시그널을 찾아라. 시그널 수능영어 쭌쌤이야. 이번 클립에서는 쭌쌤 수능영어 주요 시그널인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개념에 대해 알아보자. 자주 언급될 예정이니 끝까지 들으면서 잘 이해할 수 있기를 바래. 수능 영어는 글쓴이 의도나 주장을 너희가 얼마나 잘 파악하는지 묻는 것이 포인트야. 글쓴이가 주제를 이야기할 때 지문의 의도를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만 알아도 풀리는 문제들이 있어. 수학도 아닌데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뭔지 궁금하다고? 우선 플러스는 글쓴이가 주제에 대해 가지는 감정이 긍정, 동의, 호감 등인 경우야. 반면에 마이너스는 글쓴이가 주제에 대해 가지는 감정이 부정, 비판, 비호감 등인 경우지. 익숙해지려면 연습이 필요하니 예문을 통해 익혀보자. 자, 이번 예문은 금년 3월 고2 31번 문제야. 위에 지문이 없는 상태에서 빈칸과 선택지만을 가지고 정답을 구해보자. 우선 이 문장은 it is that 강조 구문이야. 우리의 마음을 여는, 그렇지, 명사 주어가 선택지의 답이지. 선택지를 보면 1번 fragility, 연약함, 허물어지기 쉬운. 2번 stability, 안정성. 3번 harmony, 조화. 4번 satisfaction, 만족감. 5번 diversity, 다양성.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개념으로 보면 우선 fragility는 그렇지, 마이너스의 개념이야. 그 외 다른 네 가지는 플러스의 개념이지. 이 개념을 통해서 구분을 하게 되면 정답은 1번일 가능성이 높지. 실제로 정답은 1번이었어. 선생님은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개념을 통해서 정답을 모두 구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은 아니야. 다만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면 답을 구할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신호라는 것을 말하고 싶어. 다른 예문을 통해 한 번 더 확인해 보자. 자, 이번 예문은 고1 작년 6월 33번 문제야. 이 문제도 위에 지문이 없는 상태에서 마지막 빈칸과 선택지를 통해 답을 구해보자. 우선 빈칸은 how to 뒤에 동작이야. 선택지를 한번 보자. 1번 그들의 아이디어를 organize, 조직화하는 것. 2번 사회적으로 interact, 상호작용하는 것. 3번 stop thinking, 사고를 멈추는 것. 4번 gather information, 정보를 취합하는 것. 5번 use their imagination, 그들의 상상력을 사용하는 것. 그래. 3번은 마이너스의 개념이야. 나머지는 플러스의 개념이지. 결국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개념을 가지고 선택지에 접근하는 것만으로도 답을 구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신호지. 실제로 정답은 3번 Stop thinking. 앞으로 플러스와 마이너스의 개념을 가지고 수능에 나오는 가장 강력한 신호들을 확인하게 될 거야. Smart and steady. 다음 시간에 보자.